제가 부산이라는 곳을 좀 나고 자랐고 그리고 익숙하고 그리고 이만치 <laughs> 기후가 좋은 데가 없어요. 겨울에 눈이 안 와서 문제지 그 말고는 참 좋은 동네거든요. 야구도 맨날 우승을 못해서 그렇지 저만치 가슴에 한이 맺혀가지고 재밌게 볼 수 있는 곳이 <laughs> 이것도 이곳이고요. 예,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에서 소설을 쓰고 있는 배길남 소설가입니다. 예, 부산에서 살면 가장 유명한 게 야구인데, 예, 롯데 자이언츠 팬으로 그 지금 한 오십 년 동안 한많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 그리고 이번에 지역예술도약 사업으로 지역예술가로서 이제 선정이 돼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뵙게 됐는데, 뭐 사실 지역예술이고 중앙예술이고 이거 차이는 저는 없다고는 생각합니다. 단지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지역에서 가장 익숙한 부분 갖고 가장 잘 쓸 수 있는 무기로 활동할 수 있는 곳이 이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-, 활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부산에만 딱 집약돼 가지고 거기만 집착하는 소설가는 또 절대 아니고요. 수많은 장르와 수많은 소재들을 갖다 가지고 있는데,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저한테 좀 모자라고 기회가 없었던 부분을 갖다가 다시 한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대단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사투리를 가장 잘 쓰는 소설가, 그 외에도 워낙에 세뇌받은 대로 표준말로도 소설을 잘 쓰는 소설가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첫 사업에 선정되다 보니까 뭔가 시간이 길게 주어지지 않고 촉박한 부분이 있고 좋은 장점도 많은데 대신에 이건 어쩔 수 없는, 없는 부분이라고는 생각하는데 경쟁을 붙이잖아요. 작가가 만약에 한 책을 갖다가 이 출판사에 내고 싶은데 다른 출판사에 연락 오면 작가 입장에서는 되게 미안하고 송구한 일이 되더라고요. 그런 부분도 있었고, 올해 처음으로 실행이 되다 보니까 분명히 시행착오가 있을 건데 지역의 작가들이 그 알려지지 않은 부분을 어쨌든 브랜딩해갖고 사람들한테 좀 널리 퍼뜨리자고 하는 그 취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맨날 그 중앙, 서울, 경기 중, 중앙 중심에 뭐 모든 것들이 이제 자본과 그런 부분들이 집중돼 가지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그게 이제는 좀 우리나라를 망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외지에서 일부러 그 서울 쪽을 갖다 바라보는 것보다 이쪽에서 활동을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하고 이때까지 움직이고는 있었고요. 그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. 부산 같은 경우에서도 그 연극을 한다든지 공연을 한다든지 일반적인 북콘서트 방식하고 바꿔갖고 시도를 많이 했었거든요. 연락을 받은 다음에 그 자료 화면하고 뭐 이런 것도 좀 보내주셨지 않습니까? 그걸 살펴보면서 아, 또 이렇게도 시도를 하는구나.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양지 같지만 되게 음지에서 열심히 활동을 꾸준히 안 하시면은 요 성과가 없는 부분인데, 그러니까 아, 되게 꾸준히 하셨구나 하는 느낌이 가장 강했었고, 꾸준히 했다는 거는 그만치 열정이 있다는 거고, 두 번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일하신다는 느낌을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쪽에는 그럼 저거 승낙하고 같이 한번 해봐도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다가 가졌었고, 실제로 이제 많은 성과를 그 보이고 계시고 계속 고생하시고 계실 건데, 저도 말, 말 그대로 뭐 그냥 맨땅에 헤딩 박는 식으로 십몇 년 동안 이렇게 해갖고 고생을 했는데 공감을 가지죠. 그래서 좋은 취지로 같이 한번 해보면 이번에도 재밌는 작업을 또 할 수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두 가지를 생각했었어요. 그 출판사 쪽에서도 연락 온 데가 있으니까 그쪽에서는 책을 가지고 이제 절판된 책을 새로 만들고 프로젝트를 진행하자고, 사실은 거기에 대해 약간 기대를 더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도리어 잘 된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제가 소설집으로서 이제 장편 소설도 하나 있지만 소설집 두 개에서 펼쳤던 부분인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소설들 좀 묻히고 있거든요. 연작 소설로 해가지고 하나의 소설로 끝나지 않고 다음 이야기를 계속 건너뛰고 건너뛰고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데, 전에 작품들 다시 한번 되살리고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독자분들한테 다시 알릴 수 있는 기회도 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작업을 함으로써 인해 가지고 그 내가 다음으로 할 수 있는 또 글을 쓴다든지 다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에너지와 가능성을 좀 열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리고 이게 또 되고 나니까 출판사 쪽에 전화하고, 아유 그럼 우리 급하게 할 필요 없이 다시 한번 계획 짜보시다고 그렇게도 하고, 그러니까 항상 인생이 요거 끝났다고 아이고 좌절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항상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문화연대 킥킥하고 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지 그게 기대가 참 많이 됩니다. 자기가 살던 고향에서 그리고 자기가 살던 곳에서 낯 익은 것을 계속 낯설게 보면서 글을 쓴다는 건 대단히 매력적인 작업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저도 부산에 대해서 모르는 게 너무 많았는데 그 십이 년 동안 두모포 왜관 수사록이란 부산의 왜관이라는 역사를 파고 파고 파다 보니까 점점 점점 더 많이 알게 되는 거죠. 그 안에 아이고 한 껍질만 껍질만 벗기면 또 이런 이야기가 있었네, 또 이런 이야기가 있었네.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는 제가 서울에 간다든지 인천에 간다든지 강원도에서 찾을 수 있는 내용은 아니란 말이죠. 근데 이번 생은 요거로, 요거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다. 그러다 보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쓴 부분도 많았고요. 그리고 요런 거 한번 시원하게 끌고 놓으면 내 마음대로 추리소설도 쓰고 에스에프도 쓰고 또 그런 걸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덤벙덤벙덤벙 왔다 갔다 합니다. 하지만 또 십이 년 동안 그것만 막 쓰고 있었던 것도 아니거든요. 대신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부산이라는 곳을 좀 나고 자랐고 그리고 익숙하고 그리고 이만치 <laughs> 기후가 좋은 데가 없어요. 겨울에 눈이 안 와서 문제지 그 말고는 참 좋은 동네거든요. 야구도 맨날 우승을 못해서 그렇지 저만치 가슴에 한이 맺혀가지고 재밌게 볼 수 있는 곳이 <laughs> 또 이곳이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많아요. 여기가 인구가 이제 많이 줄었다, 노인과 바다다, 이제 노인과 바다 아파트 도시가 됐다, 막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있고 전국에서 이제 문학도 두 번째로 열심히 하고 있는, 인문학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싶을 정도로 그렇습니다.
오,
그런 사람들의 수요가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러니까 저도 글 쓰고 부산에는 뭐 거의 이만 회에 걸쳐 가지고 하고 있는 라디오 프로그램 자갈치 아지매 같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
네네네네.
예, 그런 데도 출연을 좀 하고 있고, 그 말고도 뭐 도서관 강의라든지 부산 전문가 취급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예, 그건 아닌데 제가 아는 부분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부산 학이라고 해야 되나, 부산 이야기를 또 하는 작업도 좀 하고 있고, 먹고 살기 힘들 때는 <laughs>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부터 해갖고 뭐 족발 서는 일도 하고 막 했는데 지금은 이제 글 쓰는 일 가지고 막 꾸준히 제 직업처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유,
그래서 더 행복할 수 있는 것 같고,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글이죠.
좋으네요, 진짜.
예. 작가 소개말이라든지 프로필이라든지 이런 데서 자주 그 말을 쓰는데, 그 어머니께서 그 일곱 살 때 국민성간 세계문학전집 육십 권을 안 사줬으면 내 인생은 바뀌었을 거다. <laughs> 글 쓴다고 이렇게 고생 안 하고 있을 건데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한 적도 있습니다. 그때 육십 권 안에 뭐 로빈슨 크루소, 십오 소년 표류 전부 다 막 표류하고 뭐 섬에서 이렇게 하는 얘기들이죠. 그림 동화, 페로 동화 뭐 그래서 셰익스피어도 만났을 거예요. 그러니까 워낙에 그때 많은 매력을 느꼈었나 봐요. 그 이야기에 대해서. 지금도 그 강연이라든지 신춘문예 되고 나서 인사말 해라 올 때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그거거든요. 기다려라 그리고 희망을 가져라. 이게 몽테크리스토 백작의 마지막 문장입니다. 어릴 때 꿈이 막 바뀌지 않습니까? 아인슈타인 전기 보면 물리학자 되고 싶고 막 이랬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작가가 되고 싶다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찌 보면 그 꿈을 갖다 이루고 살고 있으니까 그래도 행-, 나는 그래도 좀 행복한 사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십이 년 동안 두모포 왜관 수사록이란 장편 소설을 쓴 이유는 조선왕조실록에 실제로 있는 거예요. 한 줄, 두 줄 정도로 딱 있는데 뭐 동네 상인 임소가 돈을 너무, 돈이 너무 많았고 동네 부사까지도 갖고 놀았다 뭐 이런 부분들이 얘기들이 있거든요. 한 줄에서 생각할 수 있는 상상력이 어마어마한 거죠. 저는 그런 굵직한 숨겨진 역사 그런 부분들 가지고 쓰는 것 다 되게 좋아요. 그냥 추리물처럼 해갖고 하는 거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두모포 왜관 수사록 그 외에도 뭐 초량 왜관이라는 어마어마한 역사가 있는데 부산 사람들조차도 외자가 붙으니까 일본 사람 그거라고 그 역사를 지우고 있거든요. 그 역, 초량 왜관이 없어질 때 그리고 일, 일제강점기가 될 때 그 시점에 그 숨은 이야기, 그때 활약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쓰고 싶은 게 큰 목적이 있는 거고요. 제가 김유정 소설가를 되게 선망합니다. 김유정의 그 봄봄이라든지 동백꽃 보면 그 능청스럽게 그 웃기면서도 웃으면서 눈물 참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 있거든요. 또 드라마 작가 중에서는 김은경 작가를 되게 좋아합니다. 옛날에 파랑새는 있다, 서울의 달부터 그 옥이모라든지 그때도 똑같아요. 그 능청스러우면서 사람들끼리 정말 쪼잔한 거 가지고 서로 말다툼하고 싸우고 라면에 파놨는데 좀 주려고 하니까 안 주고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. 생활 속에 있는 이야기들. 근데 그 속에 되게 깊은 것들이 있단 말이죠. 그리고 조그만 거에서 크다는 걸 얘기할 수 있고. 그래서 입담이 살아있으면서도 재미나게 아기자기하게 재미나면서도 그 안에서 말 그대로 웃음으로 눈물을 참으면서 많은 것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소설을 선호하기도 하고 지금 저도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글을 좀 쓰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예. 그런 소설을 쓰고 싶습니다.